안녕하십니까. 본 교육 영상을 통해 한국시설안전공단에서 수행하고 있는 공공건축물의 에너지 소비량 공개 및 성능 개선 사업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현재 강화된 2030 국가 온실가스 감축 목표 달성 및 침체된 건축산업 활성화를 위해 기존 건축물의 온실가스 및 에너지 관리의 중요성이 증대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공공부문 기존 건축물의 온실가스 및 에너지 저감 선도 모델 발굴을 통해 에너지 성능 개선 시장 확대를 유도하여 향후 민간 부문 노후 건축물의 녹색 건축물 전환을 촉진시키고자 공공건축물 성능 개선 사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성능 개선 사업은 공공건축물의 에너지 소비량을 공개하고 공개된 자료를 바탕으로 에너지 저효율 건축물의 성능 개선을 요구하며 녹색 건축물로의 전환을 지원합니다. 이 사업은 녹색 건축물 조성 지원법 시행령 제15조에 따라 국토교통부로부터 위임받아 한국시설안전공단에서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교육 영상은 총 3장으로 되어 있으며 제1장 공공건축물 에너지 소비량 보고 및 공개, 제2장 공공건축물 성능 개선 사업, 제3장 공공건축물의 녹색 건축물 전환 사례 순서로 교육이 진행되겠습니다. 먼저 에너지 소비량 보고 및 공개 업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녹색건축물 조성지원법 제13조의 2에 따라 공공부문의 건축물 에너지 절약 및 온실가스 감축을 위하여 시행되고 있으며 에너지 소비량 보고 및 공개 절차는 다음과 같이 진행됩니다. 한국시설안전공단에서 에너지 소비량 제출 요청 공문을 매 분기마다 지자체 및 공공기관으로 발송합니다. 지자체 및 공공기관 담당자는 공공건축물 에너지 소비량 정보관리 시스템에 분기별 에너지 소비량을 입력합니다. 한국시설안전공단에서는 보고받은 에너지 소비량 입력값을 검토하고 보완사항 및 최종 제출 여부를 확인합니다. 제출된 자료를 바탕으로 1년에 2번 공공건축물 에너지 소비량이 공개됩니다. 공공건축물 에너지 소비량 보고 대상 기관은 녹색건축물 조성지원법 시행령 제9조 제2항에 따라 중앙행정기관의 장, 지방자치단체의 장, 저탄소 녹색성장기본법 시행령 제43조 제1항에 따른 공공기관 및 교육기관의 장입니다.
에너지 소비량 보고 대상 기준은 녹색건축물 조성지원법 시행령 제9조의 2에 따라 사용 승인월 10년 이상, 연면적 3,000제곱미터 이상, 6개 용도에 해당하는 경우 에너지 소비량 보고 대상입니다. 기준에 해당하는 6개 용도란 건축법 시행령 별표 1에 따른 문화 및 집회시설, 운수시설, 병원, 학교, 수련시설, 업무시설입니다. 즉 기관이 소유 또는 관리하고 있는 건축물 중 위의 세 가지 기준을 만족하는 건축물이 있는 경우 에너지 소비량 보고 대상에 해당하며 에너지 소비량을 분기별로 보고하여야 합니다. 보고 대상 건축물의 현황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건축물 대장을 확인합니다. 대장상 사용 승인월, 연면적, 주 용도를 기준으로 보고 대상인지 여부를 판단하며 여러 동일 경우 동별 면적 또한 확인해야 합니다. 에너지 소비량은 동별 보고를 원칙으로 하며 건축물 현황을 기준으로 동별 3,000제곱미터 이상의 경우 각각 보고 대상 건축물입니다. 건축물 동별 구분 및 에너지 소비량 보고 시 주의하여야 할 사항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첫째, 건축물 현황의 구분을 기준으로 동을 구분합니다. 다음의 건축물 대장에서 연면적 9,500제곱미터이며 연면적 3,000제곱미터 이상 건축물이므로 에너지 소비량 보고 대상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어서 구분을 보면 주 1동, 주 2동, 주 3동, 부 1동의 4개 동으로 구분된 건축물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 1동, 주 2동의 경우 3,000제곱미터 이상으로 소비량 보고 대상이며 주 3동, 부 1동의 경우 3,000제곱미터 미만으로 소비량 보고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해당 건축물의 담당자는 주 1동, 주 2동 2개 건축물을 공공건축물 에너지 소비량 시스템에 등록하여 에너지 소비량을 각각 입력합니다. 둘째, 건축물의 소유 및 관리 주체에 따른 에너지 소비량 보고 주체입니다. A공공기관에서 소유하고 있는 공공건축물의 B공공기관이 일부 또는 전체 임차하여 사용하는 합동청사의 경우입니다. 임차 부분이 3,000제곱미터 이상일 경우 B기관에서 보고하여야 하며 3,000제곱미터 이하인 경우 A기관에서 전체 사용량에 대해 보고합니다. 그러나 B공공기관이 전체 임차하였을 경우에는 B기관에서 보고하여야 합니다. C공공기관에서 소유하고 있는 공공건축물에 D민간업체가 일부 또는 전체 임차해서 사용하는 경우입니다. D민간업체에 해당하는 에너지 소비량 구분이 가능하면 민간 임차 부분을 제외한 면적 및 에너지 소비량을 C기관에서 보고하여야 하며 구분이 불가능할 경우 전체 건물에 대한 에너지 소비량을 C기관에서 보고합니다. D민간업체가 전체 임차하였을 경우 또한 C기관에서 보고합니다.
민간 건축물에 이 공공기관이 일부 또는 전체 임차하여 사용하는 경우에는 보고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셋째, 에너지 소비량 보고 대상 에너지원입니다. 에너지 소비량 보고 대상 에너지원은 도시가스, 전기, 지역 냉난방, 유류 등 건축물에서 사용되는 에너지원만 대상이며 차량 운행을 위한 에너지원 등은 보고 대상이 아니므로 유의하여 에너지 소비량을 입력합니다. 넷째, 계량기 공유 여부에 따른 소비량 입력 방법입니다. 동별 에너지 소비량을 보고할 경우 계량기 분리 여부를 확인하여야 합니다. 동별로 전기 및 가스 계량기가 분리되어 있다면 계량기에 측정된 사용량만큼 에너지 소비량을 입력하고 다수의 동이 하나의 계량기를 공유하는 경우 연면적 비율로 에너지 소비량을 나누어 입력합니다. 다음의 청사를 보시겠습니다. A, B동으로 구분되어 있지만 하나의 계량기를 공유하고 있는 경우입니다. 전체 전기 사용량이 1500kW인 경우 연면적 비율로 소비량을 계산하는 식에 따라 A동의 사용량은 857.14kW, B동의 사용량은 642.86kW로 에너지 소비량을 입력합니다. 다섯째, 에너지 소비량 사용 기간입니다. 에너지 소비량 보고는 해당 분기의 월별 사용량을 입력하며 사용 에너지원의 고지서를 참고합니다. 에너지 사용 기간은 요금 청구 고지서의 발행월이 아닌 실제 에너지 사용월을 기준으로 합니다. 고지서의 발행월이 2020년 4월이고 에너지 사용월은 3월이라면 3월 사용량으로 1분기에 해당합니다. 만약 3월 15일에서 4월 14일 등 일정 기간으로 월별 구분이 어려운 경우 3월 또는 4월로 입력한 후 다음 월도 같은 기준으로 월별 소비량을 입력하여 중복 및 누락을 방지합니다. 에너지 소비량 보고는 공공건축물 에너지 소비량 정보관리 시스템을 통해서 입력합니다. 공공건축물 에너지 소비량 정보관리 시스템은 건축물의 에너지 소비량을 입력 및 보고하는 시스템으로 사용자가 각 기관별 보고 대상 건축물을 등록하여 건물별 에너지 소비량을 입력하면 공단에서 검토 및 관리합니다. 보고받은 에너지 소비량은 한국시설안전공단에서 검토 후 1년에 2번 공개됩니다. 공개되는 자료는 보고 대상 건축물의 연간 단위 면적당 에너지 소비량 3개년 평균값으로 한국시설안전공단 홈페이지, 녹색건축포털 그린투게더에 공개되며 누구나 열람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공공건축물 성능 개선 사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성능 개선 사업이란 기존 건축물의 성능 및 효율 개선을 위한 사업으로 사업의 발굴, 기획, 사업성 분석, 설계, 시공, 사후관리, 사업비 조달 등의 공정이 요구되는 사업을 말합니다. 한국시설안전공단은 기존 건축물의 성능 개선 사업을 통해 공공부문에서 녹색 건축물 전환 성공 사례를 발굴해 향후 민간 부문으로 확산을 유도하는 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성능 개선 대상 선정 절차는 보고받은 에너지 소비량을 검토하고 성능 개선 사업 선정 기준에 해당하는 후보군의 서류 심사, 현장 심사, 평가위원회 적격 심의를 통해 성능 개선 대상으로 선정됩니다. 성능 개선 사업의 선정 기준은 기존 건축물의 에너지 성능 개선 기준 제6조 1항에 따라 지역, 용도, 규모별 에너지 소비량 상위 50% 이내 공공건축물, 녹색건축센터장이 성능 개선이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입니다. 성능 개선 대상으로 선정된 공공건축물은 기존 건축물의 에너지 성능 개선 기준 제7조, 녹색건축물 전환 기준 중 하나에 적합하도록 성능 개선 사업을 이행해야 합니다. 녹색건축물 전환 기준은 건축물 에너지 효율 등급 인증 기준에 따라 에너지 효율 등급 3등급 이상의 등급을 인증받은 사업, 성능 개선 전후 대비 연간 단위 면적당 냉난방 에너지 요구량 20% 이상 개선하거나 연간 단위 면적당 1차 에너지 소요량 20% 이상 개선하는 사업. 녹색건축물 조성지원법 제16조에 따른 녹색건축 인증을 녹색건축 인증 기준 별표 6과 별표 7의 그린 리모델링 건축물 인증 심사 기준에 따라 취득한 사업. 기존 건축물의 노후도, 안전성능, 에너지 효율 등의 성능을 종합적으로 개선한 사업입니다. 성능 개선 공사의 방위는 녹색건축물 조성지원법 시행규칙 제6조에 따른 기존 건축물의 리모델링, 증축, 개축, 대수선 및 수선으로 합니다. 수선의 경우 창, 문, 설비기기, 단열재 등을 통하여 에너지 성능을 개선하는 공사로 한정합니다. 성능 개선 사업 이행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성능 개선 대상으로 선정된 건축물은 성능 개선 사업을 이행해야 합니다. 성능 개선 대상으로 선정된 건축물 담당자는 대상 통보를 받은 날로부터 6개월 이내에 다음과 같은 서식에 따른 사업계획서를 제출하여야 합니다. 사업계획서에는 사업계획 및 이행계획, 성능 개선 목표 및 근거 서류, 기존 건축물의 에너지 상태 평가 결과 자료가 포함되어야 합니다. 예산 미반영 등 불가피한 사유로 사업계획서를 제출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6개월 이내에 성능 개선 사업 착수 계획서를 제출하여야 합니다. 착수 계획서에는 향후 사업 추진 계획, 예산 조달 계획을 첨부하여 제출하여야 합니다.
제출된 사업계획서 또는 착수계획서는 녹색건축센터장의 검토 및 평가위원회 적격심의를 통하여 사업 또는 착수계획 확인서에 인정, 불인정, 보완 등의 검토 결과를 통보하게 됩니다. 인정은 녹색건축물 전환 기준에 부합하고 평가위원회 2분의 1 이상이 인정한 경우에 해당되며 이 경우는 사업 및 착수계획서에 맞게 사업을 이행하시면 됩니다. 불인정은 다음 항목 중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입니다. 성능 개선의 정도가 녹색건축물 전환 기준에 미달하는 경우, 착수계획서 또는 사업 확인 신청서 및 제반 내용이 허위로 작성된 경우, 평가위원회에서 사업의 실행이 불가능하다고 판단된 경우입니다. 불인정 시 사용자는 사업 착수 계획서를 재작성하여 3개월 이내에 녹색건축센터장에게 제출해야 합니다. 보완은 사업 착수 계획서의 검토 결과 제반 내용을 일부 보완할 필요가 있는 경우에 한합니다. 기관 담당자는 보완 요청을 받은 날로부터 30일 이내에 사업 착수 계획서를 보완하여 녹색건축센터장에게 제출하여야 합니다. 사업계획서에 따라 공사 수행이 완료된 경우 공사 완료 후 1개월 이내에 녹색건축물 전환 인정 신청서를 작성하여 제출하여야 합니다. 녹색건축물 전환 인정 신청서는 성능 개선 사업 내용 및 성능 개선 증빙 자료 등을 첨부하여 제출해야 합니다. 한국시설안전공단은 녹색건축물 전환 기준을 만족하는지 확인하기 위한 녹색건축물 전환 인정 신청서 평가와 현장 실사를 실시할 수 있으며 평가위원회 적격심의를 통해 녹색건축물 전환 인정 여부를 판단합니다. 평가위원회 적격심의에 따라 인정, 불인정, 보완으로 결과가 통보됩니다. 녹색건축물 전환 인정 신청서의 검토 결과 사업계획서에 따라 사업이 이행되었고 성능 개선 정도가 녹색건축물 전환 기준 4가지 중 하나에 부합하여 평가위원회 2분의 1 이상이 인정으로 심의한 경우 인정으로 의결됩니다. 이 경우 녹색건축물 전환 인정서가 발급됩니다. 불인정은 사업계획서에 따라 이행되지 않은 경우와 녹색건축물 전환 기준에 미달되는 경우에 한하며 녹색건축물 전환 인정서가 발급되지 않습니다. 보완은 신청서의 검토 결과 신청서 및 제반 내용을 보완할 필요가 있는 경우에 통보합니다. 기관 담당자는 보완 요청을 받은 날로부터 30일 이내에 녹색건축센터장에게 신청서를 보완하여 제출하여야 합니다.
최종적으로 녹색 건축물 전환 인정을 받은 경우 인정서와 함께 인증 명판이 발급됩니다. 인증 명판을 교부받은 기관은 해당 건물 주 출입구에 인증 명판을 부착하여 확인이 가능하게 하여야 합니다. 또한 해당 건축물은 녹색 건축물 전환 인정받은 기준에 맞도록 유지, 관리하여야 합니다. 녹색 건축물 전환 인정서의 유효기간은 인정서를 발급받은 날로부터 5년입니다. 현재 성능 개선을 통한 녹색 건축물 전환 사업은 기존 건축물의 에너지 효율을 개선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노후화된 기존 건축물은 에너지 효율뿐만 아니라 구조, 안전, 화재 등 전반적인 부분에 취약합니다. 이를 개선하고자 국토교통부와 한국시설안전공단은 기존 건축물의 에너지 성능과 안전 성능을 함께 개선하는 종합성능 개선 제도 마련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종합성능 개선이란 녹색건축물 조성지원법에 따른 기존 건축물 에너지 성능 개선 사업에 지진, 화산 재해대책법의 내진 보강 공사를 함께 수행하는 것입니다. 종합성능 개선의 장점은 첫째, 공사 비용 절감 및 공사기간 단축 가능. 둘째, 효율적인 설계, 시공 가능. 셋째, 재실 리모델링 가능. 넷째, 신규 시장과 일자리 창출 가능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향후 기존 건축물의 종합성능 개선 유도로 체계적 유지관리 계획 수립이 가능하도록 하고 중복행정 방지를 통해 관련 시장의 활성화를 유도해 녹색 건축물 확대를 실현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공공건축물의 녹색 건축물 전환 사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녹색 건축물이란 에너지 이용 효율 및 신재생에너지의 사용 비율이 높고 온실가스 배출을 최소화하면서 건축물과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함과 동시에 쾌적하고 건강한 거주 환경을 제공하는 건축물을 의미합니다. 2020년 기준으로 한국과학기술원 기계공학동, 대구광역시 수성구청 서측 별관, 인천항 연안여객터미널, 동두천시 시민회관이 녹색건축물 전환 인정을 받았습니다. 국내 최초 녹색건축물 전환 인정을 받은 건축물은 한국과학기술원 기계공학동입니다. 한국과학기술원 기계공학동은 1993년 준공된 건물로 성능 개선 대상 선정 당시 건물이 노후화되었고 단열 상태가 미흡했습니다. 녹색 건축물 전환을 위해 한국과학기술원 기계공학동은 다음과 같은 개선 공사를 시행하였습니다.
외벽 마감재 교체, 외벽 단열 보강, 창호 교체, 옥상 단열 및 방수, 출입구 개선 공사 등의 건축 공사, 노후 변압기, 배전반 교체, LED 조명 교체 등 전기 공사, 중앙통제 시스템 구축, 천장형 시스템 냉난방기 설치 등 설비 공사를 이행하였습니다. 한국과학기술원 기계공학동은 2016년 개선 공사를 완료하였으며 성능 개선 공사 결과 연간 단위 면적당 냉난방 에너지 요구량을 32% 개선해 기존 건축물의 에너지 성능 개선 기준 제7조 제1항 제2호 기준에 부합하여 국내 최초 녹색 건축물 전환 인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녹색 건축물 전환 사업을 통해 한국과학기술원 기계공학동은 냉난방 효율 개선뿐만 아니라 거주 만족도, 심미적 만족도를 향상시켜 긍정적인 효과를 얻었습니다. 다음으로 대구광역시 수성구청 서측 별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2003년 준공된 대구광역시 수성구청 서측 별관은 성능 개선 선정 당시 노후된 창호로 인해 단열 상태가 미흡하였고 동일 지역 용도 규모 건축물 대비 에너지 소비량 또한 높게 나타났습니다. 대구광역시 수성구청 서측 별관은 녹색 건축물 전환을 위하여 다양한 개선 공사 계획을 수립하고 이행하였습니다. 외벽 및 천정 단열을 보강하고 3중 로이 창호로 전면 교체하여 기밀 및 에너지 성능을 개선한 건축공사, 고효율 인증 냉난방 설비 및 환기 장치 설치 등으로 에너지 소비를 절감한 설비 공사, 실내 쾌적성 및 편의성을 개선한 외부 전동 블라인드 설치 공사를 이행하였습니다. 녹색 건축물 전환 공사 이행 결과 연간 단위 면적당 1차 에너지 소요량을 26.2% 개선하여 기존 건축물의 에너지 성능 개선 기준 제7조 제1항 제2호의 기준에 부합하여 녹색 건축물 전환 인정을 받았습니다. 녹색 건축물 전환 사업을 통해 건물의 단열 및 기밀 성능이 향상되었고 직원 설문조사 결과 온열 환경에 대한 만족도 또한 향상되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다음은 인천항 연안 여객터미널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인천항 연안 여객터미널은 1995년 준공된 건물로 외관상 건축물의 상태가 양호하였으나 커튼월의 노후화로 공기층이 파손되어 열 손실이 발생하고 있었고 건축물의 단열 상태가 미흡하였습니다. 또한 일부 냉난방 기기가 용량 과다 상태였습니다. 이에 따라 에너지 효율을 개선하고자 리모델링 공사를 다음과 같이 실시하였습니다. 외피 마감 교체, 단열 성능 개선, 로이 창호 교체 등의 건축공사, 냉난방 장비 용량 감소 및 고효율 냉온수기 순환 펌프를 신설하는 등의 기계 설비 공사, 대합실 공조 방식을 천장이 아닌 기둥 하단부에서 추출하도록 변경한 공조설비 공사 등을 수행하였습니다.
녹색 건축물 전환공사 이행 결과 연간 단위 면적당 1차 에너지 소요량을 25% 개선하여 기존 건축물의 에너지 성능 개선 기준 제7조 제1항 제2호의 기준에 부합하여 녹색 건축물 전환 인정을 받았습니다. 녹색 건축물 전환 사업으로 이용객 및 상주 직원의 열 환경 만족도 상승, 에너지 절감, 쾌적한 환경 제공 등의 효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동두천시 시민회관을 살펴보겠습니다. 동두천 시민회관은 1992년에 준공된 건물로 성능 개선 선정 당시 단열 상태가 미흡하고 천장으로 인한 냉방 부하가 높게 나타나고 있었으며 에너지 사용량이 동일 지역, 용도, 규모에 비교하였을 때 현저히 높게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동두천시 시민회관은 에너지 효율을 개선하고자 다음과 같은 공사를 실시하였습니다. 외피 개선으로 외벽, 지붕, 바닥의 단열을 보강하고 창호를 로이 복층 유리로 교체하여 건물의 단열성 및 기밀성을 개선한 건축공사, 냉난방기기를 고효율 기자재로 교체하는 설비공사, 기존 조명 설비는 전면 LED로 교체하는 전기공사를 이행하였습니다. 동두천시 시민회관은 에너지 효율 등급 3등급을 받아 기존 건축물의 에너지 성능 개선 기준 제7조 제1항 제1호의 기준에 부합하여 녹색 건축물 전환 대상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이번 녹색 건축물 전환 사업으로 에너지 효율 개선과 함께 이용객들에게 보다 좋은 문화생활 공간을 제공하여 시민들의 삶의 만족도를 높이는 데 기여하였습니다. 기존 건축물의 녹색 건축물 전환은 국가 온실가스 감축에 기여할 뿐만 아니라 건축물 사용자들의 거주 만족도 향상, 에너지 절약, 노후된 건축물의 외관 개선을 통한 심미성 향상 등 많은 긍정적 효과를 지닙니다. 또한 녹색 건축물 전환 활성화를 통한 시장 규모 확대, 고용 창출로 친환경적이며 지속 가능한 경제체계 구축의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에너지 소비량 보고 및 성능 개선 사업에 대한 지자체 및 공공기관 담당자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